맛있는 깻잎 조림입니다. 깻잎을 한 움큼 되는 거를 스물한 개를 샀어요. 그 기준으로 어?
어, 어.
간장을 재겠습니다. 세 컵. 하나, 둘, 셋. 양조 간장을 사야 됩니다. 이게 진짜예요. 콩으로 빚어서 하는 게 양조 간장. 세 컵.
수돗물로 하면 안 되나요?
해도 돼요. 수돗물은 할 때에는 담가뒀다가 한 하루 정도 냉장고에 두면은 냄새가 날아가요. 그리고 수돗물은 국가에서 인정한 물입니다. 둘, 냄비에다가 담고 끓이겠습니다. 간장이 나중에 넘치니까 쪽자로 저어주세요. 간장은 백 도씨 넘도록 끓이면 되겠습니다.
백도씨요.
예, 그러면 백 도입니다.
아무 말 대잔치인가요?
예?
아무 말 대잔치인가요?
그게 뭔데?
그냥 아무 말이나 내뱉는 거. 자, 그러는 동안에는 뭘 해야 되죠?
그러는 동안에는 <laughs> 노래를 한번 하겠습니다. 아, 전화가 오네요. 마치 알고 전화가 옵니다. 어, 언니. 그래, 언니. 자, 깻잎을 자, 씻어가지고 미리 이렇게 건져놨어요. 물기를 좀 빼기 위해서. 깻잎에 이 간장이 잘 스며들도록 이렇게 통에다가 이렇게 머리가 위로 오게 이렇게 세웠어. 재면은 더 좋습니다.
평소에 깻잎을 좋아하시나요?
예, 시골에서 많이 먹었어요.
고향이 어디신가요?
경남 고성. 옛날에는 이걸로 수익을 냈으니까 부모님들이 깻잎 따기 싫어서 깻잎 밭에 밑에서 숨어 있고 그랬어요. 따기 싫어서.
아, 깻잎 따기 싫어서.
예? 이렇게 담아 놓고 간장이 끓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아직 안 끓었네요. 낙강을 위해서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뜬금없이 무슨 노래요?
기다리는 동안에 옛날에 제가 시골에서 무쇠소 때 밥을 하면서 어? 그 기억으로 추억으로 삼아서 어? 솥뚜껑을 두드리면서 부작대기를 들고 노래를 불렀어요. <laughs> 거품 딱 올라져. 그럴 때 불을 끕니다.
어.
이게 끓였을 때게 바로 부어줍니다. 이거 팁입니다. 어, 향이 좋습니다. 깻잎 향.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눌러줍니다. 깻잎이 살짝 데치지고를 끓는 물에. 쉽죠? 한 삼십 분 있다가 뒤집어 주겠습니다. 양념장을 만들기 위해서 홍고추가 들어가면 더 맛있어요. 자, 믹서기에다가 이렇게 해서 씨를 빼면 더 좋겠죠?
왜요?
씨가 들어가면 좀 지저분하니까. 믹서기에 이 잘 안 갈리니까 멸치 액젓을 한 큰술, 고춧가루 이걸로 세 스푼을 했습니다. 이렇게 듬뿍 어? 됐습니다. 아까 간장에 절여 놓던 국물을 여기다가 싹, 싹 흔들어서 양념을 이렇게. 그리고 깻잎에도 단맛이 나옵니다. 자연적인 단맛이. 통깨를 써도 되고요. 또 저기 갈아서 써도 됩니다. 듬뿍. <laughs> 자, 여기다가 한 스푼 첨가하겠습니다. 매실액기스를. 저희는 육 년 된 양념을 절인 힘을 받기 위해서 자, 안에 비타민을 한 개 먹겠습니다. 물기를 살짝 짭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 간장이 이거 남죠? 이거 다시 한번 끓여서 재활용하면 됩니다. 버리면 안 됩니다. 술을 하면은 더디니까 요즘 장갑을 양손에 장갑 잘 놉니다. 이, 자, 백종원가 이게 끼고 어디요? 소를 하는 것보다도 이렇게 손이 제일 빠릅니다. 이렇게 해서 착착 통에다가 먹기 좋게 이렇게 해주면 우리 아들이 엄청 좋아하더라고. 우리 아들이 막 엄마 맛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렸지야?
십 분요.
십 분. 이거 치대는데 십 분이면 끝냈습니다. 이 장갑으로. 백종원의 장갑으로. <laughs> 솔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laughs> 거추장스럽기만 합니다. 백종원 장갑 끝! 백종원 장갑 벗겼습니다. 끝!
냉장고에 넣겠습니다. 하루, 하루만 있다가 먹으면 됩니다. 박여사와 함께 굿데이! 한 표 부탁합니다.
뭐 하면 돼? 선거 나가라.